하지 말라면 좀 하지 말지. 대체 왜?
사건 배정을 위해 법원장실을 방문한 강판사.
이 사건 잘 알겠네.
시험 유출 사건을 보게 되는데,
상위 삼 퍼센트의 자녀들만 모아 시험지를 유출한 사건. 강부장 부서로 갈 테고. 아, 그 전에 이 사건과 깨끗한가?
강판사 아들이 문광고에 재학 중이었고,
정확한 그 모임 이름은 데카르트입니다. 뭐 제의까지는 받았으나 제가 반대했고 전혀 문제 없습니다.
확실해?
예. 이 사건까지만 마치고 그만 인수인계하겠습니다. 오랫동안 꿈꾸던 일이 있습니다.
정계 진출을 위해 사직서를 제출하는데,
데카르트요. 저번 기말고사 금방 탈퇴했는데.
아들이 사건에 연루된 걸 알게 되고,
내가 하지 말랬잖아!
남들도 다 하니까 누가 제의받았건 누가 가입했는지조차 몰라. 우리만 가만히 있으면
어떻게 가만히 있어? 내가 그 사건 담당 판사인데!
이럴 줄도 모르고 그 사건 받기로 했다고.
과연 교무부장이 가만히 있을까? 내 선고 양심 품고 내 발목에서 잡는 순간
우리 모두 다 끝장이라고.